이야, 치앙마이 오고 비 처음 옵니다. 와, 근데 얘는 비바람이 어마어마하게 셉니다. 우와, 우우, 번개. 우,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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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한 번만 더 쳐라. 한 번만 더 쳐. 안 치네, 이씨. 오, 쳤다. 오, 예. 와, 이 바람이 지금 보이는가 보네. 오, 바람 소리 들리세요? 와, 이 비바람 엄청난다. 도망가지. 역시 태국 비바람 치니까 편집하고 이제 바로 정전입니다. 바로 정전. 아, 내 참 진짜 씨. 지금 불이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한 3번 정도 했어요. 요번에는 좀 기네요. 아까는 나갔다 바로 들어왔는데. 아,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보인다요. 자, 자막을 못 넣어요. 젠장. 역시 사람은 머리를 써야 됩니다. 작업은 계속된다. <laughs> 정전이고 지금 덥고 뭐 할 거 없어 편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나중에 뵙겠습니다. 뺨능.
A few moments later.
안녕하세요, Kim PD입니다. 아침 7시에 일어나서 내 빨래 나와 있네. 동네 한 바퀴 돌고 바로 운동을 했더만은 뭐 운동하는 거 찍어봤자 무슨 재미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혼자 운동해서 여기는 주말 말고는 사람이 없습니다. 토요일, 일요일에는 사람이 한 4-5명 정도 운동을 하고요. 평상시에는 저 혼자 합니다. <laughs> 자, 오늘 하루도 멋지게 달려봅니다. 화이팅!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
A few moments later.
금시계 탑을 지나갑니다. 오늘은 어디를 가느냐? 움짜이가 오늘 off day랍니다. 자기 회사에 코로나 확진자가 터져가지고 3일 동안 off랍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얘기가 있는데, 솔직히 얘가 내보다 유튜브 선배였습니다. 구독자 6,000명 있는. 그래서 저한테 고프로 7을 선물했습니다. 그거 수리하러 가고 있습니다. 나중에 뵙겠습니다. 이게 고프로 7인데 내가 고프로 지금 9이나 고프로 맥스 사려고 돌아다니니까는 얘가 자기 7 있다고, 7 수리해서 쓰면 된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일단은 1000밧에 샀습니다. 얘 고프로 7을 그냥 얻기는 그래서 1000바트 주고 사고, 수리비가 <laughs> 얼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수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중에 뵙겠습니다. 뱀는
เวลาตอนนี้ก็บ่ายโมงกว่านะคะเกาะนี้ก็น่าจะเป็นอีกเกาะสุดท้ายแล้วล่ะ ที่เราจะมาตกนะคะ ก็ยังไม่ได้เลยนะคะ โอ้ยหมายสวยมาก ยอมรับเลยค่ะว่าหมายสวยมาก กล้องเป็นพยานนะคะ ถ้าอุ้มได้ก่อน
띵동 움짜이 옵니다. 회사에 코로나 터졌대요. 코로나. <laughs> 또 뭐 맛있는 밥집이라는데 라오마 익스프레스 아닌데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요 집이라고 하는데 맛집이라고 합니다. 지금 아침 9시입니다. 아침 9시인데 지금 얘가 배고프다고 끌려왔어요.
พี่จะภาษาไทยไปทำไม
무엇을 팔까요? 그것이 카오깽 집으로 맛집이라고. 얘는 카오깽 집이네요. 그냥 지가 배고파서 온 것 같아요. 속았습니다. 속았어요. 일단은 저는 반찬 2개 골랐고,
ข้าวราดค่ะผัดกะเพรา
내 거예요. 박가파오 뭐하고 저 모닝글로리 볶은 거.
แล้วก็ไข่ ดาว
저는 2개. 그럼 지 고르는 건 몇 개인가 봅시다.
อีกอันนึงเอา เป็น หมูหวาน แล้วก็ผัด หน่อค่ะ
그럴 줄 알았다. 돼지고기.
자, 맛있게 먹고 촬영하러 가겠습니다. 엠나. 치앙라이 시내는 차가 너무 막혀요. 아침 밥 먹고 모닝 아이스 아메리카노. 저 뚱땡이한테 배달 갑니다. 뚱땡이한테 배달 갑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액션캠 고프로 테스트 영상입니다. 지금 짐벌도 없이 그냥 손에 들고 갑니다. 손떨방이 어떤지, 그 다음에 음성 녹화 상태가 어떤지 한번 테스트 해봅니다. 1, 2, 3, 4 1, 2, 3, 4. 동민 여러분, 동민이 아닌가? 한 개 5밧 하바. 지금 다 하나씩 사가 먹어볼 예정입니다. 몽땅. 아, 그것보다 제가 토라시압을 잊어버렸습니다. 핸드폰을. 젠장씨. 큰일 났습니다. 핸드폰 잊어버린 기념 축하주. 기념에 열받아서 먹는 거예요.
ฉลองโทรศัพท์หาย
<laughs> 먹고 죽을라고. 씨. 아, 짜증. 아! 진짜 짜증납니다. 얘는 왜 이럴까요? 사람을 하루 종일 데리고 다녀요. 오늘도 백신 맞는 날이라는데 뭐 귀도 아프고 이래가 병원을 간대요. 반차 내고 나왔다는데 반차 내고 나와서 머리 감는데도 같이 가야 되고 귀 아픈데 병원도 같이 가야 되고.